오늘 그 경기 침체로 인해서 힘든 그 상황에서 이 제1회 포차데이를 통해서 여기 상권 활성화를 하고요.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여주 시민들이 오늘 이날만큼은 모든 걱정 근심 내려놓고 다 같이 함께 즐겁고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축제를 준비했습니다.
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.
여기서 오래 사셨어요? 몇 년 사셨어요? 몇 년?
한 30년 살았어요.
예술단. 자, 그래서 여러분께 여기서부터 이제
다 같이.
예.
가수 한 분 한 분.
오늘 이런 행사를 갖게 되는 창동 먹자골 우리 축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하동의 제일시장 주변, 경기실크 또 그 주변, 그리고 우리 창동 먹자골 주변, 이렇게 구도심을 새로 개발을 하고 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장소를 만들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. 우리 지역의 상인 여러분 또 주민 여러분 모두 이런 여주시의 이런 행정에 적극 참여해 주셔서 더욱 발전되는 우리 여주를 함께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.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도시 재생지역의 사업의 성과를 앞으로도 이제 크게 홍보하고 우리 그 지역 주민과 우리 상인 방문객 그다음에 관광객 여러분들에게도 하나가 되는 그런 어떤 화합과 친목의 천하 한마당 잔치가 될 것이라고 위한 오늘 이 자리인 것 같습니다.
희망찬 도약! 새롭게 변화하는 창동 제1회 여주 먹자골 포차데이 축제를 선언합니다.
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.
우리 못 먹게 쌌어요.
아, 여기 원주.
예.
와, 여기 여주까지 웬일이세요?
너 구경하러요.
이거 한다는 거 아셨어요?
예.
와.
<laughs>
동네 한 50년 살아요. 50년. 옛날은 여긴 너무 좋았죠. 너무 진짜 장사 잘 되고 참 번합했어요. 코로나 때문에 당분간 이렇게 됐었지. 근데 이제 다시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. 너무 좋은 거야.
앞으로 우리 창동이 이런 축제도 이제 시작하고 했는데 어떻게 좀 변했으면 좋겠어요?
예. 우리가 지금 이거 공부를 하고 다녀요. 여기 살리자는 공부를 해요.
그 예비사업으로 4억을 선정됐고요. 이 앞으로 계속 그 도시재생 특화 사업을 우리가 사업비를 받아서 앞으로 여기가 지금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밝고 멋진 공간으로 여기가 자리바꿈을 해서 여주 시민들이 누구나 찾아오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공간으로 만들어 드릴 그런 준비를 했습니다. 화이팅! 창동 먹자골목 화이팅!